자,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이정표가 있는데요. 마게도냐, 세계복음화를 위한 터닝 포인트의 전환점이 된 마게도냐의 이정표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로마를 가려면은, 로마 복음화를 하려면 이 마게도냐 그 빌립보 그 지나야 그 로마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계복음화를 하려면 여기가 지금 남원이잖아요. 그 전라북도의 중심은 전주입니다. 그렇죠? 그 전주 복음화를 해야 또 이 호남 복음화가 되고, 또 광주를 살려야 또 전라도를 또 살릴 수 있고요. 그런 길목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 마게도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중요한 일들을 진행할 때 우리 뜻대로 일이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가 이제 문이 막힐 때인데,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마귀 종이 아닙니다. 마귀 종은 하는 일이 잘 돼도 망하고 그 일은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상급이 없고 영원한 지옥입니다. 근데 하나님 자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고 그 성전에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지만 믿는 자 안에, 영접한 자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안에. 그거를 믿는 게 신앙생활이고 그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인도하는데 왜 이 문이 막히냐? 여러분이 뭔가 하려고 하는 일들이 뭔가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 뭐 이게 한계가 생긴단 말이에요. 어려움이 이제 찾아오는 거죠. 자, 그때 저와 여러분 여기에서 문이 막힐 때 여러분의 그 신앙의 색깔을 체크할 수 있어요. 중요합니다. 문 막혔을 때. 문이 막혔을 때 내가 성령의 인도를 받느냐 아니면 자꾸 사람 방법으로 인본주의를 쓰고 낙심하느냐, 여기서 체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은 문이 막힐 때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라 다른 일이 생기니까 당황을 하게 되고요. 낙심하고, 어떤 사람이 낙심해서 그치지 않고 원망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불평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래요.
그러니까 안 되니까 뭘 쓰냐면 사람의 방법을 쓰는 거죠. 인맥도 동원하고 뭐 학연, 지연, 백을 이렇게 동원하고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다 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이때에 이렇게 원망하고 낙심하고 불평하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러면요, 여러분이 기도하게 되면 뭐가 찾아지냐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다른 쪽에 더 좋은 계획과 뜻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는 인본주의지만 온전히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믿고 따라가는 신본주의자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 문제 생겼을 때 안다니까요. 잘 나갈 때는 몰라요. 문제가 왔을 때 그 사람의 신앙의 색깔을 알 수가 있어요. 중요한 일이 생겼을 때 그 사람의 신앙의 색깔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는 좋은 거예요. 문제는 뒤에 하나님이 어마한 축복과 응답을 예비해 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가 문제라고 생각할 때 내 계획과 내 뜻대로 안 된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그걸 문제라고 생각하잖아요. 자, 내 계획과 내 뜻대로 되면 어떻게 되겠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대로 돼야지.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찾도록 하나님이 잠시 막아두신 거예요. 거기 아니니까 글로 가면 망하니까, 글로 가면 어려우니까, 글로 가면 힘드니까 하나님이 잠시 막으셔. 그거를. 막으신 거를 우리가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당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방법을 또 쓰는 거예요. 아닌 거를 또 계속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인본주의예요. 그 인본주의 쓰면 계속 여러분에게는 근심할 일이 계속 생깁니다. 그 하나의 인본주의 때문에 계속 근심할 일이 생겨. 그게 오늘 2부 예배 때 나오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문이 막힐 때 나는 지금 어떤 신앙의 색깔을 갖고 있는가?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확신이 생겨요. 아, 하나님이 더 좋은 거를 예비해 두셨구나. 더 좋은 축복을 준비해 주셨구나. 그러니까 성령 인도를 받는 사람은 문이 막힐 때 당황하지 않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고 기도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계획들을 찾아냅니다. 그런 뒤에는 더 큰 응답들이 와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문제 뒤에 더 큰 축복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게 생기면 이제 무너지고 인본주의 쓰고 무당도 찾아가고 굿도 하고 오만 방법을 다 써. 그게 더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차라리 가만히 놔두면은 시간 지나면은 진리는 드러나게 돼 있고 나타나게 돼 있는데 자꾸 사람 방법과 사람의 능력을 하려고 하니까 그 진리가 더 숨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요, 이런 문제에 우리 어려움 많이 만납니다. 거의 매일 그런 상황을 선택해야 될 상황이 있을 때가 너무 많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물어봐야 됩니다. 물어보면 답 주세요, 하나님이. 그게 아니야. 좀 기다려봐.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확신이 생겨요. 막 20명이 막 예를 들어 한 가지에 20명이 경쟁을 붙어도 이 하나님의 자녀 성령에 인도받는 사람은 그게 하나님 계획과 뜻이 맞으면 100명, 1000명, 10,000명이 붙어도 하나님이 그거 하나님이 일을 하고 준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야. 이런 확신을 갖고 살아야지 우리가 늘 불안하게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마게도냐의 이정표다. 이거는 전환점이다. 전환점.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성령께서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막으시고 저 마게도냐 첫성 빌립보에 루디아라는 사람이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바울이 환상 중에 그걸 본 거예요. 여러분 환상 보여요? 저 이제 꿈 꿨어? <laughs> 요즘에 저는 흉악한 꿈들 너무 많이 꿔가지고 어제 꿈에 또 누가 나타났네. 장례를 치러. 아유, 생각하기도 싫은 꿈이 막 어제. 예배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전환점. 자, 이 전환점은 여러분 인생에 뭔가 문이 막힐 때입니다. 아시아에 전하려고 하는데 문이 막혀요. 자, 그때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성령의 사람은 기도를 가지고 복음을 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기 뒤에 내용을 읽어보면은 바울과 그 팀이 옥에 갇혔어요. 갇혔는데 거기 뭐 하냐면 밤중에 그냥 찬양을 한단 말이야. 그때 옥터가 흔들려요. 착고가 풀려버려요. 그걸 보고 간수가 자결할 죽으려고 하대요. 죄수들이 다 도망갔으니까. 그곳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문이 막힐 때는 뭐 해야 되냐면 낙심하고 원망하고 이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 깊은 기도하는 시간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기도의 비밀을 잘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걸 가지고 누리는 거예요, 복음을. 그리고 여러분이 뭐 합니까? 기다려야 돼. 그래서 조급한 사람이 응답받는 것은 별로 없어요. 잘못된 선택을 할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보면요, 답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누리면서 기다려야 돼. 그리고 응답이 딱 왔을 때, 확신이 딱 들 때는 뭐 해야 되냐면 도전을 하는 거예요.
도전을. 제가 여러분들 늘 말 안 합니까? 전주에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근영학교에도 그때도 한 3, 40명 모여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예배당을 두고 기도하는데 코로나 뭐 그 시기기도 하기지만 그 예배당이 나오는데 뭐 한 30명, 40명 들어가는 그 작은 예배당밖에 안 차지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나님이 코로나가 터지면서 거기 문을 막고 그 시기에 여기 땅을 하나님 보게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 뭐 돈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복음 가지고 누리고 있었는데 기다리는데 이런저런 만남이 되고 경제가 왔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다 생각하고 없지만 되어지니까 도전을 한 거예요. 문이 막힐 때 가장 중요한 어마어마한 축복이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인생이 지금 가장 안 되는 것 같습니까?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까? 큰 전환점 맞는 거예요. 큰 응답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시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마게도냐에 문이 열리는 시간표를 하나님 주신 거예요. 환상 중에 보인 겁니다. 와서 우리를 도와라. 환상 중에. 성령이 인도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요. 이게 말씀으로 확신이 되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게 믿어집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 성령 충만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우라, 도우라는 음성이 들렸어요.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줄을 바울팀이 확신한 겁니다. 아, 하나님이 여기를 막으시고 이쪽에 복음 전하라고 우리를 보내시는 거구나. 그래 인생 이제 어마어마한 로마로 가는 전환점이 된 거예요. 세계복음화하는 전환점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된 겁니다. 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지 못하고 자꾸 우리 시간표를 만들려고 해요. 지난주도 그랬지만 하나님이 사라를 돌보시고 사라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사라에게 아이를 주시고 아이가 태어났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이루셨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시간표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99%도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100% 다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어김없이 성취가 됩니다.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요. 주의 말씀을 감하고 가하면 저주받는다 했어요. 말씀은 1.1획도 어김없이 성취됩니다. 70% 성취됐어요. 주님이 일단 다시 재림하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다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시간표가 있습니까? 사도행전 16장 11절에 이 팀이 성령 인도를 받아서 드로아를 떠나 네아폴리를 지나고요. 거기에 사도행전 16장 12절에서 14절 보면 그곳에 누가 기다리고 있냐면 루디아가 기다려요. 기도할 곳을 찾아서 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처 중요합니다. 대학생들은 학교 가면 기도처 찾으시고요. 직장인들은 내 사무실을 기도처로 만들어야 돼요. 기도할 곳이 있는가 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그곳에 루디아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거기가 빌립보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입니다. 거기를 지나야 로마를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루디아의 마음을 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전도운동은 그런 겁니다. 사람이 설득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잘해줘서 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열려야 돼요. 근데 그 마음을 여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어떻게 하해? 읽어보세요. 성경에 따르게 하신지라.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었고 바울이 선포하는 그 메시지를 따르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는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는 말씀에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바로 루디아입니다. 루디아. 기도처가 있는 곳에 그래서 루디아를 만나죠. 그래서 루디아가 하는 말이 뭡니까? 사도행전 16장 15절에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그랬어요. 그곳이 미션홈이 되고 그곳이 지교회가 되고 루디아의 가족들이 다 구원을 받아요. 자, 여러분 한 사람이 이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면서요, 여러분 있는 현장에 기도처를 만들고 여러분이 루디아처럼 제자가 되고 그 현장에서 말씀운동할 수 있는 미션홈과 지교회의 축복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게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바울이 7교회 세워서 전도운동했죠. 거기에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끝까지 전도운동할 수 있도록 도왔던 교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좋은 시간표를 두고 문을 막으신 거예요. 전환점이 되는 시간표를 두고 막으신 거예요. 인생 살다 보면 막힐 때가 많아요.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우리 계획대로 우리가 원하는 계획을 세워놓고 막 가지만 막힐 때가 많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축복을 예비해 두셨어요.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열고 말씀 따라가는 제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강팍한 마음은 사탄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불신앙과 불순종의 마음은 흑암의 역사입니다. 다 깨부셔야 됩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완전히 산산조각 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거기에 뭐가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는 거예요.
절대 망대를 여러분 그 뭐 등대처럼 이해하시면 됩니다. 등대가 바닷가에 불을 딱 켜고 있잖아요. 지 마음에 안 든다고 등대가 불 꺼졌다 켰다 그런 게 아닙니다. 등대는 계속 그 자리에서 1년 365일 계속 불빛을 비추고 있는 거예요. 표류하는 배들이 그 불빛을 보고 오는 거예요. 멀리 떨어진 배들이 그 목적지를 보고 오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독도를 한번 가는데, 울릉도 지나서 독도 가는데요. 가는 길에 사방이 그냥 바다니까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고 배에 도대체 섬이 하나도 안 보이니까 여기가 어딘가. 야, 이런 사람 배들은 그러니까 이 나침반이 없으면 뭐 그냥 표류돼 버리겠다. 그런 표를 하다가 등대 딱 보고 저기가 섬이구나 하고 가는 거예요. 그게 망대예요. 그런 망대를 하나님이 세우신 겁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 18절을 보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나와요. 귀신 들린 여종. 성경에는 곳곳 이렇게 나옵니다. 돈을 벌어서 주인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점쟁이죠. 영적 문제 있는 사람. 정신 문제죠. 그래서 이렇게 읽어보면요. 16장 16절 18절 우리가 기도하는 곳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하나 만나니 그 점으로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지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그 귀신 들린 여종이 하는 말을 보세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그랬어요. 귀신 들린 여종이 하나님의 종을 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보는 거예요. 안 믿어지거든요. 여러분 오늘 끝나면 무속인 집, 점쟁이 집 한번 찾아가 보세요. 여러분 갔는데 여러분 눈빛을 보고 오, 십자가 있는 사람이 왜 왔어? 오, 하나님 있는 사람이 왜 왔어? 거짓말 치고 가보세요. 점 보러 왔다고. 거짓말 하지 말라고 할 겁니다. 너 하나님 믿잖아 이래요. 귀신 들린 사람은 여호와의 신을 알아봅니다. 그래서 바울 팀들을 알아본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을 괴롭게 하니까 바울이 말합니다. 그 귀신에게 이르되 그랬어요. 그 사람에게 이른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뭐라고 하요? 즉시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가 어마어마한 권세예요. 그래 여러분 밤에 악몽 꾸거든 그리스도 이름 부르세요. 여러분 누가 괴롭히거든 그리스도 이름 찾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 막 힘들게 막 태클 걸고 막 어렵게 하는 그 사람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사람에게 하지 말고 그 안에 역사하는 이 악한 더러운 귀신 떠나라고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이름 앞에는 흑암이 벌벌 떱니다. 만물이 그 이름 앞에 복종하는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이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19절 40절 보면은 그 뒤에 이들이 수익이 끊어지니까 이 주인이 이제 이를 고발해가지고 이제 이들을 이제 감옥에 가둡니다. 감옥에 가둬요. 아무 죄 없는 사람을. 막 칩니다. 옷 벗기고 때려가지고. 그곳에서 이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착고가 풀리고 막 지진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곳에 간수가 죽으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 죄수들 다 도망가요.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한테 와서 물어본다니까요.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아야 됩니까? 또 간수님 예수 믿으세요. 간수님 믿어야 삽니다. 자살하면 안 돼요. 주만 이게 아니요. 간수가 찾아와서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까? 그때 바울이 한 말이에요. 저는 이 메시지를 붙잡고 17년간 기도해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예수 믿고 우리 가족이 다 하나님 앞에 섰는데 뭐라고 얘기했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어마어마한 축복이 그 안에 들어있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 가족들이 다 간수와 그 가족이 다 구원을 받고 그곳에 전도운동이 일어나요. 자, 이거는 성령의 인도요. 이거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게 언제 일어납니까? 지금, 지금. 지금 저와 여러분의 현장에 이런 역사들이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다 그랬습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 죽으신 예수님이 아니고 지금도 동일하게 이렇게 역사가 일어나요. 이런 역사를 어디서 보냐? 현장 가면 볼 수 있어요. 캠프하러 가보면요, 희한하게 일로 가려고 하는데 문이 막혀요. 근데 이쪽에 하나님이 또 문을 여셨어요. 우리는 지난번에 군산 지역 캠프할 때 막 군장대 가갖고 캠프 열심히 하고 했는데 그쪽에 문이 안 열리는데 군산대 쪽에서 응답이 왔어요. 지금 거기는 전도학교도 거기서 하죠. 동아리방, 호프라는 동아리방 생겨갖고 얼마나 깔끔하고 좋은 곳에서 동아리방에 모여가지고 지교회도 하고 전도학교도 하고 거기 또 중독 상담 뭐 이것도 해주고 교수팀들 연결되고 그 상담 교수 연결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많은 분들이 열리고 있어요. 그거 보세요. 우리는 뭔가 모르니까 이쪽 저쪽 가보는데 하나님은 여기 문을 막고 다른 쪽에 응답의 문을 엄청 크게 여신단 말이에요. 응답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큰 응답이 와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뭔가 어렵고 막힌 것 같고 힘든 것 같죠? 그건 우리 생각이지. 하나님은 이렇게 좋은 축복들을 지금 준비하고 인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인도를 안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지 않으니 자꾸 당황하고 낙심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인본주의의 극치를 써서 스스로 근심하는 인생이 되고 있어요.
이런 일은 우리 인생에 계속 일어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그때마다 시간표를 정확하게 보시고, 아, 하나님이 뭔가 내 인생에 큰 전환점을 맞이하는 시간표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받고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여 여러분 가는 곳곳마다 이런 루디아와 같은 제자, 빌립보 교회 같은 교회들이 여러분 현장과 지역에 세워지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주님, 영원토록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100% 믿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문제와 상황과 환경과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 기도처를 찾아서 그곳에 기도하면서 드로아에 일어났던 성령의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는 곳마다 하나님 루디아와 같은 준비된 제자를 만나게 하시고 빌립보 교회 같은 지교회가 우리 현장에 곳곳마다 세워지도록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